누가복음 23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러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일종의 빌라도의 공헌이 하나 나오고요. 또 다른 한편 이제 빌라도의 큰 죄악이 하나가 나옵니다. 빌라도의 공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빌라도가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라고 하는 것을 공적으로 선언했다고 하는 거죠. 우리를 포함해서 복음서를 읽고 듣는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그 역사적 사실을 어느 정도는 이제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그러면 그럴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 왜 돌아가셨는가? 혹시 뭐 예수님 잘못해서 돌아가신 것 아닌가? 뭐 이런 생각들 만에 하나 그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제 빌라도의 선언을 보면 혹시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든 생각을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런 생각들을 전부 배제시켜 주는 거죠. 왜냐하면 빌라도가 세 번씩이나 예수님 무죄하다고 선언을 하거든요. 어제 본문이었죠. 23장 4절에 한번 선언합니다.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그죠?
자, 그리고 오늘 본문 23장 14절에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공개 신문을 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지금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공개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다. 내가 볼 땐 너희가 고발하는 그 세 가지 일, 어저께 그랬잖아요. 다 지금 거기에 들어맞지 않더라는 거예요. 심지어 헤롯도 그렇다는 거죠. 헤롯도. 자기뿐만 아니라 헤롯도 그렇게 본다. 자, 그리고 22절에 자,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그러니까 무려 세 번씩이나 빌라도가 무죄 선언을 합니다. 이 정도면 예수님은 정말 죽일 죄가 없는 거예요. 죽을 죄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의혹과 혹은 의심들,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빌라도의 어떤 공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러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것이 분명한데 왜 죽으신 것이냐? 빌라도가 여기에 또 관여가 돼 있죠. 빌라도가 법적으로는 분명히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마는, 그러나 빌라도는 그와는 별도로 정치적 판결을 내리는 거예요. 정치적 판결을. 물론 1차적인 죄, 가장 큰 죄는 유대 지도자들의 죄입니다. 애초에 시기와 질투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잡아다가 빌라도 앞에 고발한 사람들이 바로 유대 지도자들이에요. 빌라도가 놓아주겠다라고 할 때 계속 무리를 선동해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으라 그렇게 했던 사람, 빌라도가 놓아주려고 할 때마다 필사적으로 가로막은 사람들이 유대 지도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큰 책임이요 죄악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빌라도에게 책임이 없다, 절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빌라도가 첫 단추부터 잘못 깨죠. 첫 단추부터. 어떻게 해요? 분명히 무죄하잖아요. 근데 16절 보세요. 자, 죄가 없으니 때려서 놓겠노라. 이제 그래, 때려서 놓겠노라. 아니, 죄가 없으면 무죄면 그냥 놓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때려서 놓겠노라 이러는 거예요. 법적 정의를 실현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지금 저 무리들에게 내가 좀 만족을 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치적 판단이 여기서 개입되고 있죠. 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8장 39절을 보면 이제 타협을 하려고 합니다. 어떤 타협이냐면 유월절이면 죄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는데 유대인의 왕, 이 예수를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그렇게 요한복음을 보면 타협하는 장면이 나와요. 오늘 보면 17절 보면 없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밑에 각주를 보면 거기에 어떤 사본에는 이런 구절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걸 가지고 빌라도가 타협을 하기로 한다. 아니, 무죄하시면 그냥 풀어줘야지 왜 이런 타협을 해야만 하는 것인가? 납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빌라도는 법적인 정의를 실현하기보다는 정치적인 판단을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정치적인 유익을 얻으려고 하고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으려고 하고 자기 임기 동안 문제없는 통치 행위를 하려고 하는 거죠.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이 빌라도가요, 이 자기 입으로 할 말이 없는 게 예수님께 요한복음 18장 10절을 보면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너를 놓아줄 권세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거든요. 로마 총독이니까 자기에게 그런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 정말 있죠. 그런데 그러한 권한을 가지고 지금 법적인 판결을 선포하고 그렇게 추진하는 게 아니라, 그건 법적인 정의는 뒤로 가버리고 정치적인 판결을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마침내는 이 무리들, 군중들의 힘에 굴복하여서 자기는 권한이 있다고 했고 그런 줄 알았는데 오히려 지금 자기가 오히려 거기에 넘어가 가지고 예수님을 사형을 언도하는, 기어코 사형을 언도하게 되는 그런 일을 이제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에 빌라도는 무죄인 줄 알면서도 이런 일을 저지르고 있다는 측면에서 결코 비판을 피해갈 수가 없어요. 유대 지도자들의 죄들이 더 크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 역시 이 죄가 결코 작지는 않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제 누가 풀려났냐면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이 풀려나죠. 바라바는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라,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게 참 얼마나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고소한 제목이 뭐냐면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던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면서 죽여야 된다라고 했던 이 지도자들과 사람들이 도리어 진짜 민란을 꾸민, 그리고 살인까지 저지른 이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한다는 게 얼마나 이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인다고 하는 거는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진짜 시기와 질투에 눈이 멀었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이 앞뒤가 안 맞는 이 상황 속에서 바라바가 풀려나더라. 이 죄수 바라바, 민란뿐 아니라 살인까지 저질러서 마땅히 그의 죄값을 치러야만 하는 이 바라바가 풀려났다는 이 사실 속에서 여러분, 이 교환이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너무나 잘 보여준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무죄하신 분이 죽으심으로 죄 있는 죄수가 풀려나는 거잖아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일이었는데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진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 뭐냐? 단순히 어떤 모범이나 어떤 희생적인 어떤 그런 영웅적인 행동 이런 게 아닌 걸 딱 보여주는 거예요. 있죠. 예수님의 죽으심은 바로 죄인을 위한 죽으심이고 그런 대속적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인을 해방시켜 주시는 죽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사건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림으로서 보여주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5장 21절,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진짜 뭐 바라바가 예수님을 나중에 믿게 됐는지 구원받게 됐는지 뭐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적어도 이 그림이 보여주는 것은 분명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죄인으로 내어주신 거예요. 무죄하시나 죄인으로 내어주셨어요. 그로 말미암아 죄 있는 자를 하나님 앞에서 의로 삼으시기 위해서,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어놓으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인 것이에요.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무죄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죄 있는 우리가 해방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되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에게 거저 이 선물을 주신 거예요. 이것이 은혜예요. 거저 주셨거든요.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이러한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 오늘 말씀 속에서 다시 한 번 더 분명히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면서 오늘도 기쁨으로 여러분의 모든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